잘 알죠? <laughs> 예, 동충하초는 보통 곤충에서 이 동충하초가 거기에 이식이 되면서 미라가 됩니다.
네. 예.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보시죠?
음,
사슴벌레라든가 하늘소가 있어요.
음,
이런 그 벌레에 이식돼서 동충하초가 자랍니다.
음, 음, 음,
저희들은 이것을 채취를 해서 포자 분리를 하는데요.
음, 음,
그 종류가 이렇게 여러 가지가 많죠.
음,
여기 보시면은 이런 여러 가지 종류를 이렇게 잘 보관하면서 박사님이 개발하신 BMP를 같이 접목을 해서 최고의 세계적인 그러한 영양 많은 동충하초를 생산하는데, 그 생산품을 보시면은 이렇게 가는 것도 있지만은 이런 것도 있어요.
예. 음, 음,
이런 것도 있고 또 이렇게 말려서 한 것도 있어요. 보시면 보세요.
말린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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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커요. 안 돼.
음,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 동충하초 보세요. 이렇게 큰 거 열어보세요.
음,
이렇게 많이 나고 하나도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어요.
와, 예술입니다. 예술. 네.
이런 것은 코디세핀이라든가 영양소가 어마어마합니다.
음,
한 개로 나와요. 모든 사람도 집약하지만 이게 집약해서 나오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저희들이 종균을 보관했는데 액체 종균을 이렇게 보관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페트리식으로 해서 여러 가지로 이렇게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보관해서 우리가 종균으로 사용한 딴 데도 다 이렇게.
예, 예, 음, 예,
그러면 유한종 회장님, 지금 현재 동충하초 지금 종균을 지금 여기다 하나하나 지금 보관을 해서 지금 배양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 저기다가 우리 이환업 교수님이 개발하신 특허 개발하신 BMP를 접종을 해서 다시 배양을 해가지고 BNP 동충하초를 우리가 지금 개발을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상황인데,
네.
네, 예,
그렇게 만약에 물질이 접목이 돼서 BNP 동충하초가 획기적으로 나온다면 아마 어마어마한 일이 지금 우리 국민들한테 기쁨을 줄 것 같은데, 이환업 교수님 어떻게?
음,
예.
뭐가 어떻게 틀려지는 겁니까?
음.
BMP를 썼을 때?
BMP 기술은 육종 연구개발 기술입니다. 육종 기술, 유전자 종자 개발, 약리작용이 되도록 하고.